지금쯤이면 김정민, 남경민 수사관도 자신들이 어떤 대참사를 저질렀는지 슬슬 깨닫고 있을 것 같습니다. 주말간 무려 대통령이 관봉권 띠지 은폐 의혹 관련 특검 이첩 검토 지시를 내렸고, 결국 오늘 정성호 법무부 장관마저 특검 이첩을 수용했습니다. 오늘 정성호 법무부 장관이 퇴근길에 기자들과 만나 검찰청 폐지를 담은 정부 조직 개편안 및 관봉권 띠지 인멸 의혹 관련 입장을 밝혔다는 소식입니다. 먼저 정성호 장관은 정부 조직 개편안에 대해선 조직 개편안은 당과 정부와 대통령실이 합의한 사항이라며 충실히 이행되도록 잘 협조하겠다라 말했고, 특히 민주시민들의 피를 거꾸로 솟게 만든 관봉권 띠지 은폐 의혹 관련해서도 대통령의 특검 이첩 검토 지시에 수긍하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다만 정성호 장관은 그 와중에도 뭔가 쎄한 사족을 붙였는데, 정 장관은 대통령이 특검 이첩 및 상설특검 등을 검토하라 지시한 것에 대해 특검이 수사해야 한다는 말씀은 아니고 검찰이 엄정하고 중립적으로 잘 수사할 것인지 의심하는 국민들이 있으니 고민해보라는 취지였다며 대검이 제 식구 감싸기라는 소리를 듣지 않기 위해 더욱 엄격히 조사하고 있다. 다만 국민들이 검찰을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에 김건희 특검이 수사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정 장관은 그러면서도 다만 김건희 특검의 수사 대상이 되는지에 대한 약간의 견해 차이가 있다며 상설특검을 통해 처리하는 것도 방법이라고 생각하지만 당정 간 협의가 있어야 할 것이라는 의견을 덧붙였습니다. 즉 다시 말해 정 장관도 관봉권 띠지 사건을 특검이 수사하는 것에 기본적으로 동의하긴 하나 대검의 수사를 먼저 기다려보자 내지 대검도 나름 열심히 하고 있다는 말을 빙빙 돌려서 한 것 아닌가 싶습니다. 물론 경악스럽다는 말도 부족할 정도의 지난주 검찰개혁 청문회를 보고도 정 장관이 여전히 검찰을 감싸는 듯한 말을 하는 건 솔직히 아쉽습니다. 그러나 정성호 장관이 대통령의 지시에 대해 전향적으로 화답하고 또 김건희 특검이 수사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며 먼저 가르마를 탄 것은 그나마 다행인데, 덕분에 전 국민의 폭발적 관심을 한몸에 받은 김정민, 남경민 수사관은 그야말로 최악의 상황에 처했습니다. 가뜩이나 이미 김필성 변호사가 지난주 청문회 현장에서 천기누설한 바 있지만 저 두 수사관이 아무 상처 없이 이 위기를 빠져나가기 위해선 이 관봉권 띠지 은폐 의혹 수사를 검찰이 쥐고 있어야만 하고 무엇보다 기소권이 검찰에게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번 사건이 특검에 이첩되면 저 수사관들은 가장 먼저 검찰과 차원이 다른 특검의 수사를 받아야 하며 견뎌낼 수도 없겠지만 만약 그 지옥 같은 수사를 견뎌낸다고 쳐도 이후 저 두 수사관은 특검의 기소 및 공소유지에 맞서 싸워야 합니다.
자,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 듯한 느낌이 드실 텐데 바로 내란수괴 윤석열이 말한 법률적으로 숙련된 검사에게 기소를 당하면 법정에서 무죄를 받아도 인생은 풍비박산 난다는 말이 김정민, 남경민 수사관에게도 적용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이번 사태 관련해 검찰 회유설을 의심하는 것도 저들이 검찰로부터 불기소 처분 약속, 더 나아가 승진까지 약속을 받은 게 아닌 이상 저렇게까지 독박을 쓸 이유가 없어서일 텐데 만약 수사가 특검에 이첩되면 이 모든 계획이 박살납니다. 일단 특검의 수사를 받는 순간부터 저 두 수사관은 변호사를 고용하지 않을 수 없을 거고 기소까지 당하면 변호사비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심지어 특검이 구속영장까지 친다? 구속영장 방어를 위한 어마어마한 변호사비가 추가로 또 들어갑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이 모든 게 저 친윤 정치검사들이 민주진영 인사들을 괴롭혀왔던 방법이며 그나마 이재명, 이화영, 정진상, 김용 등은 정치인이나 되니까 죽지 않고 견뎠지 저로선 그저 말단 공무원인 저 두 수사관은 절대 이를 감당할 수 없을 거라 봅니다. 게다가 기소되어 재판을 받는 공무원은 사실상 승진이 불가능한 만큼 대법에서 최종 무죄를 받는다 쳐도 김정민, 남경민 수사관으로선 계속 독박을 고집할 시 변호사비로 온 재산을 탕진하고 패가망신하는 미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반복적으로 저들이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지금이라도 당장 민주당에 달려가 공익제보자 보호 신청을 한 것이라 말한 것인데 특검에게 인생이 조져지는 최악의 경험을 하기 전에 아직도 늦지는 않았으니 김정민, 남경민 수사관이 부디 올바른 선택을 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이 부분도 여러 번 반복하지만 저 두 수사관이 올바른 선택을 하는 것만큼 중요한 게 바로 정성호 장관의 조치입니다. 저로선 너무나 답답한 게 정성호 장관이 특검 이첩에 대해 전향적인 입장 및 가르마를 탄 것은 분명 긍정적이나 왜 저 두 수사관과 검찰을 분리하지 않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에 대해 장인수 기자는 김정민 수사관을 파면해야 한다고까지 하지만 꼭 파면이 아니더라도 검찰의 회유가 의심되는 상황이면 진상이 드러날 때까지 최소한 휴직이라도 권고하는 게 너무나 상식 아닌가 싶은데 정성호 장관이 오늘 간만에 긍정적 소식을 전한 만큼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제대로 조치를 취했으면 합니다. 그리고 검찰 얘기가 나온 김에 추가적인 말씀드리자면 결국 어제 검찰청 폐지가 확정되며 검찰 내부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고 합니다. 바로 검사들이 대거 이직을 준비하고 있다 하며 판사 임용을 준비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검찰청 셔터가 닫히니 더 나은 직장으로 옮기는 거라 으레 가볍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저로선 저 썩어빠진 검사들이 검사복을 벗고 판사로 신분 세탁을 하는 것도 상당히 소름 끼치는데 지금 당장은 큰 걱정이 아니지만 훗날 저 검사 출신 판사들이 어떤 사고를 칠지 걱정이 됩니다.
관련해 강소영 변호사가 전하는 뒤숭숭한 검찰청 내부 상황 안내드리며 이번 소식은 여기서 마칩니다. 영상 봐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년 구월이면 검찰청이라는 이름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게 됩니다. 그 검찰 내부 분위기나 혹시 이런 거 전해 들으신 거 있으십니까?
뭐 제가 오전에 아는 이제 검사인 동료에게 저한테 이렇게 묻더라고.
발표 이후에? 예. 네.
야, 판사 몇 명 뽑냐 요즘. <laughs> 최근에 그 판사 임용시험 응시자가요, 역사상 최다였습니다.
어. 예.
검사들이요, 사실 판사로 넘어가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이유는 뭔가요?
왜냐하면은 검사는 일단 조직 문화가 너무 강하고 그다음에 업무 강도가 굉장히 강한 데다가 어쨌든 판사는 자기가 왕이란 말이에요.
네.
법정에서 왕인데 검사는 판사 앞에서 어쨌든 밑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 여러모로 판사를 하고 싶어 하는데 판단자고 되고 싶어 하는 거죠.
예.
근데 이때까지는 응시에 자신 있게 못 응한 이유가 응시를 했다는 사실이 소문이 나면은 조직에서 묻힌다는 거예요. 완전히 승진길이 막힌다든가 찍힌다는 거죠, 소위.
예.
그런 걸 염려했었는데 이제는 조직이 <laughs> 해체될 상황이 되니까 자신 있게 이직해야겠는걸?
네. 음.
재주가 공부밖에 없어요, 얘네들이. 뭐 하겠어요?
예.
이 밥벌이를 뭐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또 공부해서 법원으로 가야겠다 이 얘기만 하고 있더라고요.
예.